정치가 어수룩하고 너그러우면 백성들은 순박하고 두터워지지만 정치가 꼼꼼하고 엄격하면 백성들은 교묘해지고 모자라게 됩니다. 노자 도덕경 오십팔 장은 우리에게 세상을 대하는 너그러운 안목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흔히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행운이고 불행인지 명확히 나누려 합니다. 하지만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재앙이여, 복이 그 곁에 기대어 있고 복이여, 재앙이 그 속에 숨어 있구나. 누가 그 끝을 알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영원히 정해진 기준이란 없습니다. 바른 것이 변하여 기이한 것이 되고 선한 것이 변하여 가증스러운 것이 되기도 합니다. 인간이 미혹된 지는 참으로 오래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성인은 스스로 곧되 남을 재단하여 상처 입히지 않고 자신은 모가 났으되 남을 찌르지 않습니다. 스스로 곧게 뻗어 있으되 남에게 함부로 굴지 않고 빛나되 남의 눈을 멀게 할 만큼 눈부시게 뽐내지 않습니다. 인생의 파도 앞에서 일희일비하고 있지는 않나요? 지금의 고난 뒤에 복이 숨어 있고 지금의 성공 안에 위태로움이 깃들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날카로운 잣대로 세상을 난도질하기보다 조금은 어수룩한 마음으로 세상을 품어보십시오. 그 너그러움 속에서 당신의 삶은 비로소 진정한 균형과 평온을 찾게 될 것입니다.